김세나 자매님은 육 개월간 만났던 전 남자친구에게 스토킹을 당해왔습니다. 사귈 때도 심하게 구타를 당해 그 때문에 헤어졌으며 그 후에도 그의 연락은 끊이질 않았습니다. 그녀는 대학가 근처에서 홀로 자취를 하고 있었는데 하루에도 수십 차례 협박의 문자를 보냈으며 새벽에는 수백 개의 카톡과 수십 통의 부재중 전화가 왔습니다. 어떤 날은 수백 통의 전화를 받지 않고 지켜본 날도 있었습니다. 그녀의 약점을 잡아가며 경찰에 알리지 못하게 협박했고 그녀가 다니는 학교까지 와서 그녀를 찾아다녔습니다. 김세나 자매님은 점점 지쳐가기 시작했지만 그는 도무지 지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무너지기 시작했지만 그는 점점 더 강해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녀는 형식적이긴 하지만 교회에 다니고 있었는데 너무 괴롭고 힘들 때마다 교회에 찾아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빌었지만 그때 당시에는 아무리 기도해도 아무런 응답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녀는 우울증과 공황장애가 심해져 도저히 스스로 버틸 힘이 없었고 친구에게 상담을 해봐도 그 스토커에게 이 사실을 알려도 아무 소용 없었습니다. 그 남자는 그녀와 있었던 일들을 그녀의 주변인에게 알리겠다고 계속해서 협박했으며 자신을 다시 만나주지 않으면 그녀를 먼저 죽이고 자신도 죽겠다고 협박했습니다. 그렇게 계속 지쳐가던 어느 날 그녀에게 매일 밤마다 이상한 환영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에게 귀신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그 귀신들의 공통점은 다 스스로 목숨을 끊은 영혼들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그녀의 친구가 되어주겠다며 그녀에게 자신들과 함께하자고 유혹했고 그녀는 그 말에 갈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귀신들은 밤마다 나타나 그녀를 강하게 유혹했고 성경을 옆에 두고 자도 그리고 기도를 해도 귀신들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이 끝자락까지 왔다고 느껴졌고 실제로 살아야겠다는 의욕을 조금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몹쓸 짓을 하려던 순간마다 정신이 확 깨어나기도 하고 어머니께 전화가 오기도 하고 잘 연락을 하지 않던 친구에게 연락이 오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불쌍한 엄마를 생각해서라도 자신이 강해져야겠다고 생각했고 그때부터 태어나서 처음으로 온심을 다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자기 전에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큰 소리로 성경을 읽었으며 아침에는 눈 뜨자마자 교회로 가 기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기도 중에 주님은 너무나 또렷하고 강력한 목소리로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내 딸아, 강해지거라. 두려워하지 말고 스스로 극복하여야 한다. 항상 내가 옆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말도록 해라. 그녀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온몸이 벌벌벌 떨렸고 숨도 쉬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눈을 뜨자 마주잡고 있는 자신의 두 손이 보였는데 지진이 난 것처럼 부들부들 떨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교회를 나와 예수님이 들려주신 음성을 핸드폰에 자신의 음성으로 녹음했습니다. 그리고 하루에도 수십 번씩 그 말을 되뇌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때부터 자신이 무엇을 하든 정말 예수님이 자신의 옆에서 실제하고 있음이 느껴졌고 아무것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귀신들이 나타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떨쳐냈고 전 남자친구의 전화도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는 정말 어떻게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그 남자에게 먼저 전화를 걸어 만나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아버지와 오빠에게 자신이 처한 사실을 알리고 가족과 함께 그를 만났습니다. 아버지는 그녀의 소식을 듣고 처음으로 딸 앞에서 아이처럼 우셨고 그녀의 전 남자친구를 만나서도 무턱대고 화내지 않고 지혜롭게 대처하셨습니다. 아버지는 그 앞에서 눈물을 보이며 자신의 딸을 놓아달라고 부탁했고 자신보다 한참 나이가 많은 분이 자신의 눈앞에서 눈물을 보이자 그 남자도 오열하기 시작했습니다. 한없이 강해 보였던 스토커는 세상에서 가장 초라한 모습으로 고개 숙여 무릎을 꿇고 그녀의 아버지에게 그리고 그녀에게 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 다시는 그녀에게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 후로 아버지에게 자신이 녹음한 예수님이 들려주신 그 말을 들려주며 예수님이 자신을 살렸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자신의 노트에 이런 말을 적어 두었습니다.
정말 신기하다. 초등학교 때부터 십 년 동안 교회에 다녔지만 예수님이 나의 기도를 들어준 적이 한 번도 없으셨다. 정말 필요할 때마다 예수님께 빌었는데 기도에 반대로 되었던 적이 훨씬 더 많았다. 하지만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난 다음부터 예수님은 나의 모든 기도에 세심히 응답해 주신다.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소통해 주신다. 그래서 나는 깨달았다. 예수님을 진실로 믿고 예수님께 기도하면 다 들어주신다는 것을. 언젠가 예수님께 기도하면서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다. 예수님, 왜 어렸을 때는 제 기도를 하나도 들어주지 않으셨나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는 하나도 빠짐없이 나의 기도를 다 듣고 있었다고 말씀해 주셨다.